말씀을 간직하여 인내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행복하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새겨 들어라. 누구든지 하늘나라에 관한 말을 듣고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간다. 길에 뿌려진 씨는 바로 그러한 사람이다. 돌밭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들으면 곧 기쁘게 받는다. 그러나 그 사람 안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한다. 그래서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그는 곧 걸려 넘어지고 만다. 가시덤불 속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 걱정과 재물의 유혹이 그 말씀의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한다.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다. 그런 사람은 열매를 맺는데 어떤 사람은 백 배, 어떤 사람은 예순 배, 어떤 사람은 서른 배를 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십시오.
희망의 순례자. 네, 오늘은 아마 축일 맞으신 분이 참 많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요아킴 성인 안나 성녀의 축일입니다. 축일 맞으신 많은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 이 성모님의 부모님으로 알려진 요아킴과 안나 이 두 분에 관한 구체적인 기록이 성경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뭐 그 성인들의 순교록 혹은 성인 목록 이런 데 이렇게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아서 뭐 그 옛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전승으로 그냥 구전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단편적인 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이 세기경부터 굉장히 오래전이죠. 이제 백 년대 이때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전승에 따르면 안나 성녀는 아이를 가지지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요아킴 성인의 기도를 하느님께서 들어주셔서 이 노년에 아이를 낳게 되었는데 그 아이가 바로 성모님이십니다. 이제 그 우리 매일미사 앞에 보시면 또 읽으셨겠지만 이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요아킴 성인이 기도하셨다는 그런 종류의 전승도 있고, 그냥 이렇게 어떤 하나님께 꾸준히 예물을 바치면서 청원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뭐 광야에서 기도를 했든 성전 가서 기도를 하였든 중요한 건 하나님께 기도를 하였다는 것이죠. 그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청원하는 이러한 모습은 오늘의 복음 말씀하고도 연결되는 지점이 좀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지난 수요일의 말씀과 거의 똑같은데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에 관해서 짧게 해설하시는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간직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의 밭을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길, 돌밭, 가시덤불로 비유된 사람들은 모두 말씀을 간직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마음의 밭이 가꾸어져 있지 않는 사람들은 씨앗이 뿌려져도 빼앗기거나 뿌리를 내리지 못해 오래가지 못하거나 걱정과 유혹이 숨을 막아서 씨앗을 자라지 못하게 합니다. 저마다 형태는 조금씩 다르지만 준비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은 말씀을 듣는다고 하더라도 그 씨앗이 뿌려진다고 하더라도 간직하지를 못합니다. 간직하지 못하니까 열매를 맺을 수도 없겠죠. 그러나 좋은 땅, 곧 마음의 밭을 잘 가꿔 놓은 사람은 말씀의 씨앗이 뿌려졌을 때 그것을 깨닫고 열매를 냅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미리 마음의 밭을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씨가 뿌려지고 난 다음에 갖고 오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미리 밭을 갖고 놓지 않으면 씨가 뿌려져도 누군가 빼앗아 가거나 아니면 뿌리를 내릴 수가 없거나 갖고 놓지 않았으니까요. 아니면 어런 이런저런 걱정들 때문에 그 씨앗이 자라지 못하도록 마치 가시덤불처럼 숨이 막혀버린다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좋은 땅이라고 할지라도 저마다 다르게 열매를 낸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백 배, 어떤 사람은 예순 배, 어떤 사람은 서른 배를 냅니다. 그러나 여기에 우열, 누가 더 잘났고 못났고는 없습니다. 백 배를 냈다고 해서 더 잘났거나 더 잘나서 칭찬받는 것이 아니고 서른 배를 냈다고 해서 뭐 모자라다고 지적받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서른 배를 내는 것도 굉장히 많이 내는 것이죠. 누군가는 백 배를 냈다고 해서 나는 서른 배밖에 못 냈는데 나는 좀 부족한가? 잘못했나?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마다 주어진 능력만큼 열매를 냅니다. 중요한 것은 남들보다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가 아니라 마음의 밭을 미리 가꾸어 준비하면서 이 말씀의 씨앗을 잘 자라게 해서 내게 주어진 능력만큼 열매를 낼 수 있느냐입니다. 내가 서른 배를 낼 수 있는 사람이라면 서른 배 내면 다 한 것이고, 백 배를 낼 수 있는 사람은 백 배를 내면 다 한 것인데, 만약에 백 배를 낼 수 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그런 능력을 하느님께 받았는데, 아, 나는 그냥 오십 배로만 만족해야겠다 하고 오십 배만 내면 칭찬받을 일은 아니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씨는 동일하게 뿌려졌고 땅마다 개인의 어떤 뭐 능력이든 아니면 하느님께서 주어주신, 주어, 주어준, 나에게 주신 능력, 어떤 역량에 따라서 그 열매를 내기는 내는데 얼만큼 내느냐는 각자 다 다르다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내가 주어진 만큼, 내게 주어진 만큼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미리 마음의 밭을 가꾸어 놓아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가꿀까요? 마음의 밭은 하느님을 향한 지속적인 신뢰, 끝까지 청원하는 믿음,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가꿔집니다. 성 요아킴과 성녀 안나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은 하느님께서 그들에게 자녀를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끝까지 믿었고 하느님께 부탁하기를, 청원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마 삶의 순간순간마다 의심이나 불신도 생겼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전승에 따르면 요아킴 성인은 어 이제 팔십 세쯤에 돌아가셨는데 그 성모님이 태어난 걸 보셨다는 이 이야기도 있고 보시지 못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굉장히 아무튼 그 노년에 아이를 가지셨다는 것이죠. 마치 아브라함과 사라같이. 근데 그렇게 노년에 만약에 아이를 가졌다면 그럼 그 평생에 걸쳐서 수십 년에 걸쳐서 하느님께 자녀를 달라는 부탁을 해왔을 겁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했느냐? 끝까지 했다는 것이죠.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이제 밭이니까요. 이제 좋은 땅에 씨를 뿌리는 이 비유니까 이 김매기, 농사에 좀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매일 김매기를 하더라도 풀을 매일 뽑아도 풀은 계속 자랍니다. 그렇죠? 매일매일 아침에 새벽 일찍 나가서 풀 뽑아도 매일매일 자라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의심이나 불신과 같은 이러한 것들도 우리가 매일매일 마음의 밭을 가꿔도 매일 생깁니다. 그런데 매일 생긴다고 해서 우리가 중간에 포기하면, 김매기를 포기하면 밭이 아니라 숲이 되어버리고 그 열매는 자랄 수가 없겠죠. 마음의 밭도 실제 밭과 비슷합니다. 매일 가꾸지 않으면 불필요한 풀들, 의심과 불신의 풀들이 생겨나서 씨앗이 자라는 것을 방해합니다. 오늘 요아킴 안나 축일을 맞이해서 우리도 두 성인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으로 마음의 밭을 가꾸고 이제 매일매일 김매기를 하면서 열매를 내는, 또 각자에게 맞는 열매를 내는 좋은 땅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사회복지 후원 미사로 봉헌되면서 보편 제향 기도를 바칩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서 자비로우신 하느님께 우리의 소망을 아뢰도록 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구원의 주님, 말씀과 성찬의 식탁에서 힘을 얻는 교회를 굽어보시어 믿음의 은혜를 세상에 증언하고 전하며 주님을 찾는 모든 이에게 더욱 성실히 봉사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사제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가르침을 우리들에게 전해주시고 우리들이 주님의 뜻과 같이 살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는 사제들이 항상 건강하게 사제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기후위기로 고통받는 사회적 약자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기후위기는 사회적 약자들에게 더욱 큰 고통으로 다가옵니다. 우리가 이들의 울부짖음에 귀 기울여 고통을 나누고 기후 정의 실현에 앞장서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본당 사회복지 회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하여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회복지 회원들을 축복하시고 주님의 평화를 그 가정에 주시어 서로를 위한 사랑과 관심으로 온 우리가 화목한 가운데 주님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자비로우신 주님, 사회복지 후원 미사를 봉헌하며 저희가 한 목소리로 바치는 기도와 또 우리가 마음속에서 당신께 청하는 소리 없는 소망을 주님 들어 허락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앉으십시오. 성찬의 전례가 시작됩니다. 예물 봉헌성가 이백이십 번, 이백이십 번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의 정성 어린 예물을 받으시고 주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약속하신 복을 저희도 나누어 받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성인들 가운데서 찬미를 받으시며 그들의 공로를 갚아주시어 주님의 은총을 빛내시나이다. 또 성인들의 삶을 저희에게 모범으로 주시고 저희가 성인들과 하나 되게 하시며 그 기도의 도움을 받게 하시나이다. 저희는 이 위대한 증인에게서 힘을 얻고 악과 싸워서 승리를 거두고 나아갈 길을 끝까지 달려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들과 함께 영원히 시들지 않는 영광의 월계관을 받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성인들의 무리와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만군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이 가득 찬 그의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한 세례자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들을 생각하소서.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성가하려니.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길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하느님의 어린 양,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영성체소. 앉으십시오. 성체 성가 백팔십팔 번입니다.
날씨가 덥죠? 아마 오늘 최고 덥지 않을까 싶고 또 습도도 높아서 체감 온도가 아마 더 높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냥 기분이 좋을 때는 야, 아주 비옥한 좋은 땅이었다가 금방 하루에도 몇 번 그냥 가시덤불같이 그냥 꽉 차갖고 숨이 턱턱 막히기도 하고 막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그래갖고 딱딱하게 굳은 돌같이 되기도 하고 또 길바닥같이 메마르기도 하고 하루에도 몇 번씩 막 이럴 수가 있어요. 특히 오늘같이 덥고 막 짜증나고 막 그래서 막 화나고 짜증내고 그러면은 갑자기 그냥 돌밭으로 됐다가 가시덤불같이 됐다가 길바닥으로 가라앉았다가 막 이렇게 될 수가 있죠. 늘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들 아주 평화로운 그런 또 평온한 좋은 땅, 좋은 마음을 잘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어, 한 가지 또 광고를 드려요. 이번 주일날 그래서 이 말씀의 씨를 여러분들이 잘 좀 받으셔서 여러분 마음에 잘 받으시면 좋겠어요. 아홉 시, 열한 시 미사에 많이 참석을 해주시고 이럴 때, 이럴 때에 예비교우, 쉬는 교우 같이 좀 모시고 나오고 또 외짝교우도 아, 말씀이 이런, 이런 뜻이 있구나, 이렇게 읽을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좀 같이 공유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보니까 다른 본당에서 오신 분 세 분 계신데요. <laughs> 뭐 환영합니다. 환영하고 혹시 주일날 이 말씀을 한번 듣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특강 아홉 시, 열한 시 미사에 많이 오시면 좋겠어요. 미사는 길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창미사로 안 하기 때문에 한 시간 안에 다 끝날 거고 또 워낙 날이 더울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 그렇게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놀라운 신비로 저희를 새로나게 하시려고 성자를 사람에게서 태어나게 하셨으니 이 천상 양식을 배불리 먹은 자녀들의 효성을 보시어 크신 자비로 저희를 거룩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미사 중에 베풀어 주신.